자, 마이크 테스트부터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테스트부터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뭐 소리 잘 나오는 것 같은데 혹시 제 목소리가 들리시면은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일정 어젠다를 좀 알려드리자면은 일단 첫 번째로 이 BIG BANG 이벤트에 대한 당첨자를 실시간으로 고르는 시간이 될 거고요. 그리고 그 고르는 그 프로세스를 투명하게 제가 공개할 예정이고, 그리고 이 BIG BANG 그 시스템에 대한 변경 내용이 좀 있는데, 오늘 바로 적용될 변경 내용이 있는데 그 변경 내용에 대해서 조금 공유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런 자리가 될 것 같습니다. 지금 모든 사람들이 지금 여기 근처에 사무실에 있는 분들이 좀 식사를 하러 가셔가지고 조금 조용한 것 같은데, 혹시라도 조금 시끄러운 소리가 들린다면은 제가 미리 양해의 말씀을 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without further ado, 자, let's get started. 자, 일단 BIG BANG 이벤트에 대해서 추첨을 하기 전에 일단 속성전에 관련해서 변경된 내용을 보여드릴게요. 일단 첫 번째로는 일단 카드 4장이 이렇게 쫙 있으면은 골랐을 때 이제 상성 우위에 있는 카드를 골라야지만 이기는, 즉 이길 확률이 4분의 1 밖에 안 됐었고, 그리고 이기면은 이제 3.98배인가 를 이제 뭐 획득을 할 수 있었는데, 그 winning experience, 그러니까 그 이길 확률이 25%밖에 안 된다 보니까 그 이기는 경험에 대한 그 조금 그 빈도수가 너무 낮다라는 생각이 들어가지고 변경을 했습니다. 어떻게 변경을 했냐면은 일단 첫 번째로는 비기는 게 있어요. 그래서 이제 상성이 이제 카드가 4개가 있잖아요. 그러면은 이기는 상성을 고르면은 이제 이기는 건 똑같지만 지는 상성을 고르면은 지고요. 무상성이거나 동일 상성을 고르면은 비기는 겁니다. 즉 참가비를 그대로 돌려받습니다. 예를 들어서 1KP를 갖다 베팅을 했어요. 그래가지고 물이 있는데 이제 뭐 그 우위 상성을 고르면은 이기는 거고 1KP를 받고 1대1로, 그리고 만약에 비기는 상성을 고르면은 이제 돌려받고 1KP 참가 베팅 금액을, 그리고 지는 상성을 고를 경우에만 이제 자기 패배로 인정이 됩니다. 자, 그래가지고 승리의 이제 뭐라 그래야 되지? 그 맛을 볼 수 있는 그 빈도수를 조금 더 높이기 위해서 그렇게 설정을 했고요. 수수료 떼고 이런 거 뭐 그런 거 전혀 없이 그냥 1대1 비율로 갈 것 같습니다. 갈 것 같은 게 아니라 갈 거입니다. 네. 그리고 두 번째로는 에테르가 등장을 할 거예요. 오늘은 지금 이 추첨을 랜덤으로 제가 직접 엑셀을 돌려가지고 할 건데, 이거를 하지 말고 저희는 이제 시스템적으로 BIG BANG 시스템이라는 게 오픈이 될 겁니다. 그래서 그게 무슨 뜻이냐면은 BIG BANG 금액이 이제 올라가는 그 BIG BANG 금액이 올라가는 게 UI상으로 보일 거고, 그 UI상으로 보였을 때 특정 조건이 달성되면은 그 BIG BANG이 이제 잭팟이죠. 어떻게 보면 잭팟이 터질 겁니다. 그게 어떻게 작동을 하는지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자면은, 이제 속성전 참가비의 1%가 BIG BANG 상급에 계속 적립이 될 겁니다. 그리고 이거는 적립되는 게 실시간으로 확인이 될 겁니다. 그리고 에테르 카드가 특정 확률에 따라서 등장을 하는데 그냥 에테르 카드가 아니라 레전더리 에테르 카드를 뽑을 경우에는 그 해당 플레이어는 적립된 BIG BANG 상금을 모두 획득합니다. 즉 1%가 계속 누적이 되고 그리고 그 에테르 레전더리 에테르 카드를 뽑을 경우에는 그 선수는 모두 적립된 BIG BANG 상금을 획득할 수 있게 됩니다. 자, 여기에서 주의할 사항이 있는데 0.1kp와 1kp에서는 레전더리 에테르가 등장하지 않습니다. 즉 0.1kp와 1kp는 BIG BANG에 당첨이 될 수가 없습니다. 두 번째로는 적립된 BIG BANG 상금이 100kp 이하일 경우에는 BIG BANG이 터지지 않습니다. 즉 최소 100kp까지 모이고 난 다음에 그 이후에 이제 BIG BANG 레전더리 에테르가 등장을 할 가능성이 존재하게 됩니다. 그래서 1kp까지는 이제 레전더리 에테르가 등장하지 않는데 10kp와 50kp 속성전은 이제 레전더리 에테르가 등장을 합니다. 근데 그 레전더리 에테르 등장 확률이 또 똑같지가 않아요. 10kp 베팅 시에 출연 확률이 0.4%예요. 즉 4장 중에 한 장이 레전더리 에테르가 될 가능성이 0.4%입니다. 10kp 베팅 시. 50kp 베팅 시는 4장 중에서 한 장이 에테르일 가능성이, 레전더리 에테르일 가능성이 8%예요. 무려 8%입니다. 그게 무슨 뜻이냐면은 150kp 베팅 시 한 대략적으로 10판에 한 번 정도 꼴로 4장 중에 하나가 레전더리 에테르예요. 그리고 그 레전더리 에테르를 선택을 하면은 이제 잭팟이 터지는 겁니다. 그래서 4장 내 출연 레전더리 에테르가 출연될 확률은 8%고 그 4장 중에서 자기가 또 랜덤으로 선택해가지고 그게 당첨된 확률은 4분의 1이니까 2%가 되겠죠. 그래서 당첨 확률로 따지면은 10kp는 0.1% 정도 될 거고 그리고 50kp는 2% 정도의 당첨 확률이 될 겁니다. 그리고 BIG BANG 100kp가 누적되지 않으면은 다시 말씀드리지만 당첨 확률이 제로입니다. 100kp가 모일 때까지는 BIG BANG이 작동되지 않습니다. 자, 그리고 그냥 기타 에테르가 나올 때가 있어요. 기타 에테르는 말 그대로 레어 에테르 아니면 슈퍼 레어 에테르 아니면은 common 에테르, 이런 그냥 기타 에테르가 나왔을 때는 그 카드를 선택 시에 패배하게 됩니다. 모든 경우에 이거는 대충 2.5% 정도의 퍼센테이지가 됩니다.
Alright, 자, 여기까지 그 BIG BANG에 대한 시스템에 대한 설명을 드렸고, 이 BIG BANG 시스템을 처음부터 저희는 도입을 하고 싶었는데 이게 이제 좀 안정성 테스트를 거치고 하는 과정에서 속성정을 미리 오픈을 하게 됐고요. 그래서 첫 번째 BIG BANG은 제가 이렇게 수기로 당첨되는 과정을 공개하려고 합니다. 앞으로는 이제 랜덤으로 시스템 내에서 이게 돌아갈 테지만 첫 번째 BIG BANG은 제가 지금 이 자리에서 추첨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보시면은 UTC 시간으로 2022년 9월 1일부터 2022년 9월 14일 23시 59분까지 있었던 모든 10KP 이상의 베팅을 여기에 추출을 했습니다. 전반적으로 전체적으로 저희는 3983번의 판이 돌았고요. 이 3983번 판 중에서 제가 1부터 3983 중에 랜덤으로 숫자를 하나 뽑아서 그 숫자에 해당되는 지갑 주소를 가지신 분은 이번 첫 번째 BIG BANG 이벤트의 당첨자가 될 겁니다. 예를 들어서 지금은 2059라고 돼 있죠. 그럼 쭉 내려서 2059번에 해당되는 이분 0x0726의 끝자리는 0BBBEF, 이분은 이제 1500 얼마지? 1530이었나? 1527.305 KP의 당첨자가 되는 겁니다. 자, 근데 이거 어떻게 되냐? 뭐 이거 랜덤 수식 아시는 분들은 알겠지만 여기 위에 보시면요. 수식이 이렇게 돼 있어요. 지금 제가 보여드릴게요. 수식이 지금 이렇게 돼 있습니다. 1부터 3983 사이에서 랜덤을 뽑는 그런 수식이 지금 나와 있고요. 지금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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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 때마다 랜덤이 숫자가 하나씩 나와요. 그래서 제가 이렇게 쭉 랜덤을 돌리다가 제가 스톱을 할 거예요. 그러면 이 숫자를 이제 당첨자로 할 겁니다. 하지만 또 여기에서 또 의심이 많으신 분들은 또 내가 또 엄청나게 이게 스킬이 좋아가지고 이거 쭉 하다가 뭐 2000대 아니면 1000대 나오면 이거 딱 스톱하는 거 아니냐라고 하실 수가 있기 때문에 제가 <laughs> 이렇게 가리고 돌릴 겁니다. 지금 예를 들어서 지금 3543이죠? 이거를 3543을 이렇게 뭐 예를 들어서 이렇게 하면 안 보이겠죠? 색깔. 그러면 이걸 쭉 돌리고 이 색깔을 다시 바꾸는 거야. 그럼 이렇게 공개가 되겠죠. 그러니까 안 보이도록. 자, 안 보이도록 할 겁니다. 안 보이도록. 그래서 이렇게 돌아가는 게 안 보이도록 고를게요. 아니면 더 좋은 방법은 1부터 10까지 숫자를 하나 골라주세요. 1부터 10까지 숫자를 하나 골라주시면은 그만큼 돌리겠습니다. 예를 들어서 7번 이러면은 제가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이래가지고 요 숫자로 하고 이런 식으로 할게요. 지금 보시는 분들 중에서 1부터 10까지의 숫자를 골라주시면은 22번? 22번 좋다. <laughs> 아주가님이 1부터 10은 아니지만 22번 좋다. 우리 22번 합시다. 자, 지금부터 22번 갈게요. 22번. 자, 1063 여기서부터 22번 가겠습니다. 자, 같이 한번 카운트 해볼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11. 반 왔어요, 반. 자, 나머지 12, 13, 14, 15, 16, 17, 18, 19, 20, 21. 자, 다음 숫자입니다. 다음 숫자. 22. 3713번입니다. 3713번. 자, 지갑 주소 주인을 찾아보겠습니다. 3713번. 3713번. 요 분이네요. 0x0C1B 끝자리는 8CF15C님. 이분은 50KP를 베팅을 많이 하셨네. 50KP짜리를. 네? 8CF15C 지갑 주소 끝자리를 가지고 있으신 분, 이분께서 당첨이 되셨습니다. 이분은 대박 많이 하셨네, 진짜. 지금 위에 전부 다 이거 하신 거 봐요. 지금 이것만 해도 지금 얼마야? 이것만 해도 지금 몇 판을 하셨는지 모르겠는데. 자, 이분께서는 저희가 1513.305인가? KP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1527.305 KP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축하드립니다. 그리고 오늘부터 배포가 되면은 이 BIG BANG 시스템은 자동으로 돌아갈 테니까 많은 관심과 참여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지금까지 고생하셨습니다. 다음에 뵙도록 할게요. 바이바이.